안녕하세요. 상인점 카드센터 이상미 씨엘피입니다. 음, 이십일 년 오월부터 했습니다. 어, 의료계에서 이십 년 정도 일을 했는데 목 디스크 와가지고 그만두고 개인 저 골프 계통 일을 하다가 그 가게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져서 예, 그만두고 지금 좀 쉬었다가 예, 이쪽으로 오게 됐습니다. 아, 네, 여기 상인센터 팀장으로 계시는 이혜림 팀장님이 어, 제 친구의 지인이었어요. 그분이 어, 오랫동안 일을 하고 있는데 참 좋다 권유를 해주셨어요. 저는 어, 카드면 돌아다니면서 제가 영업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에 되게 망설였고 저는 그런 거는 못하겠다 했었어요. 근데 어, 그 선배께서 아, 여기는 부스 제공 다 해주고 지원을 많이 해준다. 어, 실내에서 제공된 자리에 앉아 있으면 되고 어, 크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을 거다 권유를 해주셔서 그러면 일단 한번 해볼게요 하고 입사를 하게 된 거죠. 어, 저희가 이제 출근 시간이 조금 늦다 보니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출근 준비를 하면서 어, 일단 자존심은 냉장고에 넣어놓고 항상 내가 실수하지 않게 해달라고, 그리고 좋은 성과 내게 해달라고 마음속으로 기도를 하면서 출근을 합니다. 그리고 출근해서는 이제 각 층에 있는 하이마트 직원들께 이제 추천인들이죠. 인사를 하고 그 다음에 전달 사항이 있으면 전달하고, 어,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어, 따로 매수를 정해 놓은 건 없지만 최대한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죠. 그래서 음, 근무 시간이 일곱 시까지긴 해도 고객님이 퇴근이 늦어서 어, 좀 많이 어, 몇 시, 몇 시까지 좀 기다려 주세요 하면 어, 최대한 기다려서 발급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어, 당일 발급이 안 되는 경우는 어, 다른 날 올 수 있다 하면 그날에 맞춰서 제가 출근을 해드리기도 하고, 어, 그렇게 해서 최대한 어, 매수를 올리고 있습니다.
추천인들께서 일단 호의적인 분들은 어 제가 이제 뭐 이런 이런 시책들, 이런 이런 혜택들이 있으니 고객님들한테 꼭 얘기 좀 해, 잘 해주세요. 이렇게 한마디 그냥 던지면 알아서 되게 잘 해주세요. 비호의적인 분들은 어, 좀 더 제가 친절하게 다가가고 그분이 상담하는 고객들한테 조금 더 신경 써주고 하면 음, 또, 어, 안 하던 말도 한 번씩 더 꺼내주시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뭐 특별한 노하우라는 거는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최대한 뭐 친절하게 응대하고 음, 뭐 하이마트에 배송차가 왔다 그러면 짐도 같이 좀 날라드리고, 그분들이 이제 너무 바빠서 상담을 못하고 있는 고객이 있다 하면 다가가서 아, 찾으시는 게 뭐 있으세요? 이렇게 여쭤보면서 조금 도와드리기도 하고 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그냥 아이쇼핑하러 하이마트를 들렀던 분인데 제가 좀 친절하게 해드리고 카드 설명을 상세하게 해드리니까 어, 뭐 괜찮겠네 하고 카드를 만들어 주시고 또 물건도 같이 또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되게 감사했던 분이 있었어요. 그리고 뭐 자동이체도 딱히 필요 없지만 어, 친절하게 해줘서 하나 연결할게 이런 분도 계시고, 그래서 음, 그럴 때는 되게 고맙죠. 응. 롯데카드가 좋은 점이 일단 좋은 부스를 제공해 주는 거, 그리고 지원도 많이 해주시고 어, 지역단장님이나 센터장님이나 여기 센터 직원들이 또 한 장이라도 더 받을 수 있게 많이 도와주시고 있어서 뭐 여러모로 어, 평생 직장으로 해도 괜찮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laughs> 어, 처음에는 조금 막막한 면이 있기는 해요. 근데 저도 이쪽 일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입사를 했을 때는 어, 어떻게 하는 거지? 되게 뭐, 어, 걱정이 됐었는데 어, 시키는 대로만 사실은 해도 음, 되게 음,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뭐 센터장님이나 여기 센터 직원분들이 많이 도와주니까 열심히만 그 따라하면 음, 될 것 같아요. 작년 한 해 어, 열심히 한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인터뷰도 하게 해주시고 너무 감사해요. 어, 그리고 다른 음, 씨엘피님들도 정말 열심히 하셔서 여기 이런 인터뷰 한 번씩들 하시기 바랍니다. 다들 화이팅!